제가 사진을 조금 좋아해서 예전에 사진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기도 많이 했는데, 여러분, 아이들 사진을 찍을 때 어른들은 어른들 시선에서 사진을 찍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이들 사진은 위에서 아래로 찍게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찍는 그 사진들은 사람을 찍는 사진으로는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좀 찍는 사람들은 아이들 사진 찍을 때는 무릎을 꿇고 아이 시선, 아이 눈높이를 맞춰서 사진을 찍습니다. 그래야 가장 예쁜 모습이 나옵니다. 반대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독일의 독재자 히틀러 같은 경우는 사진을 찍을 때 아래에서 위로 찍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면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위에 있구나, 나보다 뭔가 특별하구나 라고 하는 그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사진을 찍는 것 한 장이 그 사람의 권위를 그렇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거할 때도 초창기에는 많이들 그렇게 찍었습니다. 아래에서 살짝 위로 찍으면서 시선을 살짝 위로 두고 저 사람은 뭔가가 있다, 그런 의미로 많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보통 사람의 시선, 내 시선에 맞춰서 그 사람의 높이를 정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볼 때, 다른 사람이 또한 나를 볼 때 내가 좀 더 좋아 보이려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좀 더 권위 있어 보였으면 좋겠다. 내가 뭔가 있어 보였으면 좋겠다. 내가 좀 아는 척, 내가 지식이 있는 것처럼 보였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아는 척을 많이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척을 많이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없어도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할까봐 아는 척을 하고 가지고 있는 척을 합니다. 내가 그것을 경험한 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 금방 그것이 어떤 것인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위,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누려야 되는 그 권위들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 권위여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위, 나는 이만큼 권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만큼 돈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만큼 알고 있다. 그러니 너는 내 앞에서 꼼짝하지 마라. 그것은 옛날에는 권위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것이 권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있던 데에서 가끔씩 말을 합니다. 요즘 인터넷이나 TV, 언론에서 난리가 나고 있는 그 명품 가방 때문에 제가 젊은 청년들한테 말을 했습니다. 너희들이 고생하고 수고해서 명품 가방 하나 사고, 명품 옷 하나 사고, 명품 신발 사고, 그래서 너희들이 그 명품으로 너희들을 치장하면 너희들이 드러나겠느냐, 아니면 명품을 보겠느냐. 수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 하나 사서 다니면 사람들이 너를 보겠느냐, 그 명품 가방을 보겠느냐. 너가 명품 가방을 메고 다니는 순간 사람들이 너를 보는 것이 아니라 명품 가방을 보게 된다. 네가 액세서리로 명품 가방을 들고 다녀야 되는데 오히려 네가 명품 가방에 액세서리가 되어버리는 그런 좋지 않은 일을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마디 더 합니다. 진짜로 명품은 네가 가지고 있어야 너가 가지고 있는 그것 자체로 명품이 되어야 된다. 네가 명품이 되었을 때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명품이 된다라고 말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겉치장을 많이 합니다. 나는 이만큼 가지고 있다. 나는 이만큼 잘 산다. 좋은 집을 가지려고 합니다. 좋은 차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하지 않고 내가 권위 있는 것처럼 보인다 생각을 해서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옷, 좋은 신발, 좋은 가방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를 뽐내지를 못합니다. 어느 순간, 처음 보는 순간은 그것이 나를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게 만들 수 있을지는 몰라도 내가 명품이 되지 않는 이상은, 내가 좋은 사람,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되지 않는 이상은 다 빛 좋은 개살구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권위를 가지고 있으면, 내 안에 진실된 권위가 있으면 다른 사람이 우리를 바라볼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주머니에 있는 송곳처럼 여러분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튀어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권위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권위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나타내야 될, 우리가 품고 있어야 될 권위가 어떤 권위인지 오늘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권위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두 번째 고향으로 인정하고 있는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21절과 22절에 보면 기록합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버나움은 아주 중요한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는 이 상업이 굉장히 발달한 도시가 가버나움이었습니다. 유대의 사람들이 그곳에 몰려 살았고 많은 회당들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마태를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곳이 이 가버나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가버나움에서 가장 많은 기적을 일으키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가버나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 가버나움이 제2의 고향인 가버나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가버나움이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버나움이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자 가장 불쌍한 동네라라고 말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차라리 더 나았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가버나움은 회교도의 침략을 받아서 완전히 사라져버린 도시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발굴을 하기 시작은 했지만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 당시에 그 화려했던 모습은 다 사라지고 이제는 폐허더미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내 고향인 것처럼 생각하셔서 가버나움에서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오늘 회당에 들어갑니다. 회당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토론하는 곳이 회당입니다. 안식일날 멀리까지 걸어갈 수 없기 때문에 멀리까지 걸어가면 일이 된다라고 해서 그 거리 어느 정도 거리에 하나씩 하나씩 두었던 곳이 회당입니다. 이 회당에 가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입니다. 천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즉 힘들고 어려움에 처한 많은 서민들, 고통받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해주셨고 이 땅에서 새로운 희망을 얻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천국 복음이 바로 이 사람들, 회당에 모인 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4장 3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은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끔 비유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훌륭하고 좋은 거라 할지라도 내가 소화를 해내지 못하면 그것은 결코 좋은 것이 되지를 못합니다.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독사를 잡아서 그 독사를 술에 담가서 사주라고 해서 그것을 많이들 먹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얼마나 먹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독사의 그 독이 여러분 내가 소화해낼 수 있으면 보약이 되지만 내가 소화해낼 수 없으면 그것은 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내가 소화를 해내지 못하면 아무런 필요가 없습니다. 당시에 서기관들과 제사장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원어로 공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백성들에게 말을 할 때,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구약의 모세오경을 가르칠 때 그들은 자기들만의 언어로 가르칩니다. 백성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가르칩니다. 이런 말 저런 말 하면서 학자적 이렇게 이렇게 어려운 말을 합니다. 어려운 말을 많이 섞어서 합니다. 어려운 말을 많이 섞어서 하니 백성들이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아, 서기관들, 제사장들, 저 사람들은 나랑 다른 사람들이구나. 더 하나님 앞에 진짜 잘 붙들린 하나님의 사람들이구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그것은 너희들의 말이고 나는 너희들과 너희들이 말하는 그것들을 알 수가 없다. 나는 너희들이 전하는 것을 알 수가 없으니 아무리 훌륭한 말을 전한다 할지라도 내 삶에는 그것이 별로 영향력을 못 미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비유로 알아듣기 쉽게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 오경에 대해서 쉽게, 아주 쉽게 풀어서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 백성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저것이 진짜 진리구나. 내가 알아들을 수 있으니 정말 좋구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너무나 좋구나. 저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구나. 그렇게 깨달으면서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과 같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6장 34절에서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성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여러 가지로 가르치신 것입니다. 천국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저들이 소망을 했지만 로마로부터 이제는 해방을 꿈꾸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제사장들 것, 서기관들 것이었습니다. 백성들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갈 수 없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성경 말씀을 볼 때 쉬운 말씀, 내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쉬운 말씀으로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몇 장 몇 절에 뭔 말씀이 있고 시편에 뭔 말씀이 있고 전도서에 뭔 말씀이 있고 창세기에 뭔 말씀인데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마태복음이 뭔지 잠언이 뭔지 전도서가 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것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그게 좋은 거지만 그걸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성경을 많이 안다고 뽐내는 것밖에 되질 않습니다. 우리가 내 이웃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처럼 쉽게 내게 임한 하나님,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어렵게 어렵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학자는 이렇게 했고 철학자는 이랬고 신학자는 이랬고, 여러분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 잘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천국 백성이 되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어렵게 여러분들이 전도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쉽게 쉽게 전도하시고 쉬운 말로 여러분의 언어로 내 이웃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여러분들이 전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면서도 고민을 많이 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쉽게 할까? 그렇게 고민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찾아봅니다. 그런데 쉬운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성경 말씀이 쉬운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학자들 것 찾아봐서 보면 학자들은 더 어렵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신기할 정도로 어렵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 단순합니다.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하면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은 그것이 가장 간단한 진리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간단한 진리를 가버나움뿐만 아니라 온 유대 지역에 다 증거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에 보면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가버나움 그 동네뿐만 아니라 온 유대를 다 돌아다니면서 한 사람도 소외받는 사람이 없도록 그들을 다 찾아가셨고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어려운 말로 증거한 것이 아닙니다. 쉬운 말로, 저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은 400여 년 동안 선지자가 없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갈증을 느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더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을까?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어려운 말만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설교를 잘한다고 하면서 영어로 설교를 하면 여기에 계신 분들이 몇 분이나 알아듣겠습니까? 영어로 하고 다 저는 영어도 잘하고 일본어 잘하고 중국어도 잘하고 다 잘합니다 하면서 한 번은 영어로 하고 한 번은 중국어로 하고 한 번은 독일어로 하고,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그것이 무슨 은혜가 되겠습니까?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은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영어로 막 하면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러지 않겠지만 간혹 그러실 겁니다. 저 잘났다고 영어로 하는구나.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전해야 되는 것은 쉽게 쉽게 내 이웃이 알아들을 수 있게끔, 내가 감동이 될 수 있게끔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주님을 나의 말로 표현하면서 증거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전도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려운 말이 아니라 쉽게 쉽게 이웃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쉽게 쉽게 천국 복음을 전하셨을 뿐만 아니라 더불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능력을 행하시기도 하셨습니다. 23절부터 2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의 거룩한 자임을 알아보았습니다. 그 주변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것을 깨닫지를 못했는데 귀신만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귀신이 당신이 나를 이제 쫓아내려고 나를 멸하려고 오셨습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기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했던 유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보지 못했는데 이 귀신은 우리가 하는 말대로 귀신같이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인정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쉽게 쉽게 복음을 증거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예수님께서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복음은 말로 전하지만 말로 그치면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신 후에 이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말로만 너희가 배부르라, 너희가 따뜻해라 그러는 것이 아니라 먹을 것을 주었고 따뜻한 옷을 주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실 뿐만 아니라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복음서인 마태복음에서도 말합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 우리가 방금 들었던 말씀 후반절에 보면 기록합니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이 땅에서 고통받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이제는 그 모든 고통에서 해방되도록, 귀신 들린 가운데 자들 그 귀신에서 해방되도록, 모든 약한 것에서 해방되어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이 땅에서 천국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예수님의 말씀을 삶에서 실천하는 가운데 있는 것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음으로만 생각하고 있어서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천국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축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임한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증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입으로만 증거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손과 발로 여러분 헌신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치료해 주신 것은 예수님께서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9장 1절에 보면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 제자들에게, 70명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치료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서 말합니다. 너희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을 믿는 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료해 주라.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너희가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 주의 능력을 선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고 제자들이 그것을 행했고 또한 사도 바울도 그 일들을 행했습니다. 지금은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러한 권능을 주셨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귀신을 쫓아냈다고, 내가 기도해서 병든 자가 치유받았다고 그걸로 여러분들이 기뻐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부터 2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것, 병든 자들을 치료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기쁜 삶을 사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 병든 자를 치료하는 것, 그걸로 기뻐하는 것보다 나의 이름이 하늘 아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 그것으로 인해서 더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권위, 세상의 명예를 쫓아가는 사람들은 내가 귀신을 쫓아냈다, 내가 기도해서 병든 자가 나았다, 그것을 자랑하면서 그것 가지고 권위를 갖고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자랑이 돼버리면 그 사람은 이미 받을 상급을 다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명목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전파는 어려운 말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쉬운 말로, 알아듣기 좋은 말로 여러분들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삶에서 열매를 맺어가면서 주의 성실한 사랑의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면서 여러분 이웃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이렇게 쉬운 말로 내 이웃들에게 다가가서 열매를 맺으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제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쉽게 천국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자 사람들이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27절과 28절에 보면 기록합니다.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놀라울 수밖에 없습니다. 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어려운 말로 자기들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가르치기만 했고 그 삶에서 열매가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데 자꾸 짐을 지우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는 달리 예수님께서는 쉽게 말씀을 전하셨고 또한 직접 그 백성들에게 지워졌던 그 어려운 짐들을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능력까지 행하셨으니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나를 보면서 내 주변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저 사람 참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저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하면 응답이 되는구나, 그런 이야기를 우리들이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교회를 다닌지 어쩐지도 모르겠고, 저 사람이 기도한지 어쩐지도 모르겠고, 저 사람이 뭐하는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알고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알고 보니까 교회 집사고 권사고 장로더라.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이 무슨 영향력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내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는 것처럼 그 불을 통해서 가족 모두가 밝은 빛 아래 빛 안에 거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선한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그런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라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었더니 내가 이렇게 삶이 행복해졌고 좋아졌다. 예수님을 믿었더니 과거에 내 어려움들이 이렇게 해결되었다. 그것을 자랑하는 것이 여러분 전도입니다. 예수의 소문이 온 갈릴리에 퍼졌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전하는 그 말씀이 권위 있는 말씀이고 능력 있는 말씀이라는 것이 온 땅에 퍼졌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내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다니는 교회를 자랑하는 것이 바로 전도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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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교회를 칭찬하고 예수님을 칭찬하고 우리 교회에 누가 있는데 그 사람 참 좋다, 우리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데 정말 은혜가 된다. 그것들을 계속해서 자랑하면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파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권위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쉽다고 해서 권위가 없는 것이 아니고 어렵다고 해서 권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권위라는 것은 내가 그것대로, 내가 선포하는 대로 살아가느냐, 내가 선포하는 대로 내게 능력이 나오느냐, 거기에서부터 권위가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권위를 선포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임한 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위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온전히 선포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오는 귀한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